시청자 여러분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제네바 학당 훈장 윤 목사입니다. 자, 개혁파신앙 길라잡이 기독론 벌써 열한 번째 시간이죠. 지난주까지 그리스도의 중보적 사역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지난 강의 복습을 충실히 하셨는지요? 아, 제가 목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참 부음부음 막 침을 꼴딱꼴딱 삼키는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주일 사역 마치고 바로 녹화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목 상태가 막 좋진 않습니다. 예, 지난 강의 복습 충실히 하셨지요? 부분 부분 제가 필요하다고 여겨지는 것들에 대해서는 학기가 끝나기 전에 늘 그래왔던 것처럼 특강의 형식을 띤 보충 수업을 할 겁니다. 아, 그래서 미리 공지드리면 기독론이 끝나게 되면은 순서상 성령론으로 이제 이어집니다. 그런데 튤립 따라 걷는 이 길, 칼빈주의 오대교리 해설을 제가 이제 신판으로 다시 이제 해설을 올린다고 했기 때문에 좀 고민 중이에요. 어, 같이 진행을 할까? 아니면 튤립 따라 걷는 길을 먼저 하고 할까? 왜냐, 지금 기존에 지금 계속해서 진행되는 컨텐츠가 몇 개 있잖아요. 이번 주 하나님의 말씀 해설, 그리고 천로역정 해설, 아직 갈 길이 한참 멀었어요, 여기도. 그런데다가 지금 이제 개혁파신앙 길라잡이 시리즈 제네바학당에서 일환으로 하는 거. 그러다 튤립 따라 걷는 이 길까지 넣어버리면 이제 목요 강설이라든지 특강을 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씩 하고 할까, 같이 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자, 이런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아무튼 최상의 어떤 좀 결론을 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찌되었든 미리 제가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튤립 따라 걷는 이 길도 한두 달로 끝날 분량이 아니거든요, 이게. 자, 그래서 일주일에 강의를 한 번씩밖에 안 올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냥 한 번씩밖에 안 올려도 일주일이면 제가 영상을 열 개 이상씩을 올리니까 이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 기독론이 남아 있으니까 기독론에 잘 집중을 하시고요. 지금까지 강의했던 다른 주제 수업 내용들도요, 복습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도 변함없이 복음 진리의 정수에 대한 그 강의를 잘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주제는 제사 장 그리스도의 속죄사역에 관한 것입니다. 자, 그 가운데서 오늘은 속죄 교리와 그리고 속죄 원인 여기에 대해서만 공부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이라 하면요, 성격적으로 봤을 때는 앞에서 이제 중보적 사역의 범주에서 딱 다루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나 중요성을 좀 고려해서 따로 떼어낸 것입니다. 한 장으로 이제 따로 구성을 해야 될 정도로 중요하니까요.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죄인의 죄를 사하시기 위한 중보적 사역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에 의한 그 약속을 실현하시기 위한 그 순종의 사역이라 할 수 있지요. 어, 속죄 사역은 앞서 이제 그리스도의 삼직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그 삼직 가운데서 어디에 해당하겠습니까? 제사장 직무에 해당하는 동시에 어, 그야말로 기독교 진리의 정점에 해당하는 내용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먼저 속죄교리가 어떻게 성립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죠. 성경에 가르치고 있는 속죄교리는 분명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경건의 비밀입니다. 자, 경건의 비밀에 관한 내용도 좀 강설을 좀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하나님의 정확무오한 계시인 성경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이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야말로 우리 인생의 죄로 말미암은 그 멸망으로부터의 영생으로의 구원을 가능하게 하는 유일한 방편이라는 것, 이걸 분명히 계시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로 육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가 대리적 속죄 사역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규정 짓는 겁니다. 또한 앞서 다루었던 그리스도의 삼직 가운데 제사장적 중보 사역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정통 기독교의 표준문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대요리문답 사십사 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제사장직을 어떻게 수행하십니까? 이렇게 묻고 답을 하기를, 그리스도는 자기 백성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시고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에 근거한 하나님에게 흠없는 희생으로 자신을 단번에 바치시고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로 이십팔 절이죠. 또 저희를 위하여 끊임없이 중재하심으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그의 제사장직을 수행하십니다. 소요리 문답 이십오 문답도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단번에 자기를 제물로 드려 하나님의 공의에 만족해 하여 우리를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해 하시고 또 우리를 우리를 위하여 항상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칼빈은 그의 기독교 강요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사장적 직무의 목적과 유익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해야 한다. 정결하고 아무 흠없는 중보자이신 그리스도께서 그의 성결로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지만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막으며 또한 하나님은 심판자로서 우리에게 진노하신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 하나님의 진노를 진정시키기 위하여 보상적 중개 역할을 하지 않으시면, 않으시면 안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시기 위하여 희생제물을 가지고 나아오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이다. 이는 제사장이 율법 아래에서도 피 없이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금지되었기 때문이다. 그것은 신자의 대변자인 제사장이 하나님과 신자 사이에 서 있다 할지라도 죄가 속죄되지 않고서는 하나님과 화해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었다라고 옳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자, 역사적 정통 기독교의 입장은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성격을 형벌 대속에 의한 화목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제사장 직무, 그리스도의 낮아지신 상태와 높아지신 상태에서 수행되는 일로 전자는 죽기까지 하나님의 요구에 복종하셨고, 후자, 높아지신 신분에서는 우편에 앉아서 수행하시는 죄인을 위한 중보자의 사역입니다. 이런 직무에 대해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은 그리스도께서는 전혀 죄와 상관이 없는 분이시고 흠 없이 단번에 드려진 희생 제물이시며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하게 하신 제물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한 가지 오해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리스도의 희생을 갖다가 율법적으로나 제의적 형식으로만 논증하는 것. 이렇게 되면 죄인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은 그야말로 단지 동정적인 사랑이 되어버리고 그 측인지심이 속죄의 원인인 것처럼 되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럴 경우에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그냥 멸망시키는 게 목적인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는 사랑으로 자기 생명을 던져서 죄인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라는 인상을 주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의 어떤 오류적 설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현실에. 그러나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언약 관계입니다. 계약 관계라는 거죠. 언약의 일 당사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요구에 충족되지 않으면 언약의 상대와 보증인이나 대리인은 다 약속과는 상관이 없게 돼요. 이 같은 논증은 굉장히 인간적으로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그렇게 사고하게 되면요, 자, 잘못된 어떤 감정에 치우친 설교가 나올 수 있다. 잘못된 어떤 설교의 패턴이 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이런 설교를 하는 사람도 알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속죄의 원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죠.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원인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속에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하는 대리적 속죄를 원하심에 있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성경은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이 하나님과 인간의 화목을 위한 방편이고 이 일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을, 즉 자신의 생명을 희생제물로 드렸다는 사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 대해서 죄인인 인간은 스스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임을 자, 우리가 인간론에서 충분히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따라서 대리인이 속죄 사역을 담당하게 된 겁니다. 앞에서도 잠시 논했지만은 속죄의 의미를 율법적으로나 어떤 제의적 형식으로 논거하게 되면 이런 형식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엄청 화가 나셔가지고 노아 진노하셔가지고 죄인을 멸망하려고 하는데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사랑하셔가지고 자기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려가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풀게 했다. 그래서 죄인을 구원하셨다. 이런 이론이 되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터무니없는 것 같죠? 아닙니다. 매우 큰 오류로 이제 빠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실제로 강단에서 이런 식의 설교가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은요, 자, 어떤 문제점이 있느냐? 삼위일체 하나님의 일체성과 속죄 언약의 의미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태도인 거죠. 그리스도의 사랑은요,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깊으신 뜻에 입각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분리를 시켜버리는 거잖아요. 그런 것은. 그리스도의 희생적 사랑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주권적 사랑을 보이시는 일이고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일인 것이지, 아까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이상하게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볼코프 교수는 속죄의 원인을 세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깊으신 뜻. 두 번째, 하나님의 독단적 뜻이 아니라는 것. 세 번째, 하나님의 사랑과 의의 결합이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과 의의 결합, 여기에 대한 설명을 덧붙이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어느 한편으로 치우치는 그런 사고방식을 피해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사랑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속죄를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로만 이해하고 설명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사실 현실에서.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그의 독생자를 모진 고난과 수치스러운 죽음에 내어버려 주신 그 사실을 설명하기 어렵게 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원인은 전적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원한 신적 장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어느 한 인격의 독점적 사역에서 그 원인을 찾을 수 없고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신적 작정에 의한 깊으신 뜻을 그리스도께서 받아 순종함으로써 이루어진 사실인 것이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작정하시고 아들은 순종으로 실현하시고 성령께서는 아들이 이루신 속죄 사역을 죄인들에게 적용해 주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원인을 단순하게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말하는 경솔함을 버려야 되고요. 하나님의 영원한 신적 작정에 의한 하나님 자신의 깊으신 뜻과 죄인에 대한 사랑과 공의에 있다. 이걸 다시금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원인이 그냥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경솔함을 버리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신적 작정에 의한 하나님 자신의 깊으신 뜻과 죄인에 대한 사랑과 공의에 있다. 철저한 성경적 인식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의 속죄의 궁극적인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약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자기 몸을 주셨으니. 로마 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골로새서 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마지막에 이제 제가 언급했던 이 구절들을 다시금 찾아서 읽어보시고요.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에 관한 사장에 관한 첫 번째 강의, 자, 속죄 교리의 성립과 속죄 원인에 대해서까지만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속죄의 필연성과 그리고 속죄의 범위, 굉장히 중요한 주제인데 뭐 중요하지 않은 하나도 없어요. 자, 중요한 주제를 이어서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 뵐 때까지 복습 철저히 하시고요. 지금까지 제네바학당 훈장 윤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